안녕하세요, 김은성입니다. 네, 드디어 에스이씨가 얼마 전에 리플이 요구했던 오디엘 고객에 관한 정보를 기밀로 봉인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에 대한 답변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답변 속에서는 리플이 마땅히 대중들에게 공개돼야 할 정보를 숨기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기존의 벌금 부과내 현재까지 리플이 판매했던 엑스알피와 보유 중인 물량을 보았을 때 충분히 합당하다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재밌는 것은 리플이 제출한 서류를 보시면 리플이 기관과의 오디엘 거래에 있어서는 엑스알피 판매와 관련해 기관에게 할인을 제공한 적이 없다라는 사실과 함께 오디엘 계약서 내에는 만약 엑스알피를 투자 목적으로 사용하게 될 경우 해당 계약에 파기 조건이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러한 조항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전의 콘텐츠를 통해서도 전달해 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리플의 입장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도 함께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 빌 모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레스 판사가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리플의 오디엘 판매가 증권법 위반인지 대해서는 추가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했는지 정말 궁금하다고 말을 했는데요. 이것은 역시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리플이 이천십육 년 이전에 진행했던 프로그램 판매 방식의 문제와 함께 일부는 투자 계약은 아니었을지 몰라도 기관에 의해서 투자의 형태로 사용되었다는 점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히 토레스 판사 또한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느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실제 이번 소송에서 제출된 증거는 대부분 오디엘이 제품화를 한 이후에 기관 고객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증거를 찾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결국 지금의 증거만을 기반으로 한다면 토레스 판사는 오디엘 기관 고객의 기밀 유지는 필요하다라는 판단을 할 확률이 높고 이번 에스이씨의 반대 의견은 기각당하고 말겠죠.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은 너무나도 뻔한 전개가 이어질 것입니다. 다만 에스이씨는 지난 주말 규제안의 담당자를 사임시킨 이후 독특한 행보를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 추진을 위한 규제안 십구 비 사의 집행을 위해서 그 초기 단계로서 자신들과 소송전을 벌이고 있는 코인베이스에게 답변을 요구한 것인데요. 정말이지 아찔합니다. 어질어질하네요. 에스이씨는 얼마 전 Wells Notice를 통해서 이더리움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 컨센시스의 유니스왑에 대해 이더리움이 증권법 위반일 수 있다라는 조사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인다? 거기다가 한참 자신들과 소송 중인 코인베이스의 의견을 묻는다고요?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진짜 여러분들께서도 이해하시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게리 겐슬러가 어떤 인간이라는 것은 충분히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자신이 씨에프티씨에서 만든 규제안도 에스이씨로 넘어오면서 바로 뒤집었던 뒤집기의 달인이었죠. 그래서 저는 예전에 콘텐츠를 통해서 게리 겐슬러가 자신의 정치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다면 바로 방향성을 급선회하면서 모든 것을 뒤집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게리 겐슬러이니까요. 아무튼 현재 게리 겐슬러는 지난 에스에이비 백이십일의 통과 이후 상당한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마지노선이라고 믿어왔던 최후의 방어선이 뚫리자 사실 저는 같은 편이었어요를 실현하는 뭐 그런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실제로 이번 에스이씨의 은행에 대한 crypto 관리 감독 권한을 빼앗는 에스에이비 백이십일의 통과 이후에 디지털 자산 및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제 권한에 대한 법안인 에프아이 이십일 또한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고, 이제는 미국 내 블록체인에 대한 관리 감독 권한을 현재 미국의 상무부 장관인 지나 라이몬드에게 일임하는 법안인 에이치알 육오칠이 마저 통과를 눈앞에 두면서 사실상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참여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러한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린 이 에이치알 육오칠이는 단순히 에스이씨에서 권한을 뺏는 것이 아니라 지나 라이몬도는 대표적인 친 crypto 성향의 인물이라는 점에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읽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미국 시간 오월 이십일 약 오십여 개의 crypto 기업 연합들이 해당 법안을 지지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에이치알 육오칠이의 통과 또한 무리 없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이치알 육오칠이는 또 다시 바젤 위원회가 이천십팔 년부터 추진해온 은행들의 디지털 자산 보유에 대한 규제 가이드라인과 맞물리면서 은행들의 디엘티 사용이라는 미래를 예측하는 수가 있고, 다시 한 번 더 바젤 위원회의 서류 속에서 등장하는 오픈 뱅킹이라는 명제는 지난 오월 팔일 리플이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했던 insight article에서 보실 수가 있듯이 이제는 모든 준비가 끝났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의 블록체인 시스템의 도입은 하루아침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많은 기관 및 관계자들에 의해서 계속 진행되어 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역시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리테일, 즉 소매 투자자들이 아닌 기관들이었다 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관들은 소매 투자자들의 등을 가볍게 밀어만 주었을 뿐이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리플은 시대의 흐름에 맞게 에이아이 시장까지 노려보고 있어요. 지금 에이아이의 활용도가 엄청난 건 다들 아시죠? 챗 지피티는 이제 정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가 되어가고 있고, 산업기술뿐만 아니라 일상생활까지 모두 에이아이가 꼭 필요한 그런 시기가 점점 찾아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리플도 에이아이라는 시장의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서 하나의 신사업을 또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인데요. 무려 구천삼백조를 투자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에이아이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에이아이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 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에이아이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예요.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요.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네, 맞습니다. 자그마치 구천삼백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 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테마라고 적어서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께 약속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단돈 백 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겨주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